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아침에 소금물 한 잔에 대해 정확하고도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소금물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죠. 아침에 소금물 먹으면 혈액이 깨끗해진다더라. 장 청소가 된다더라. 속이 편해진다더라. 이런 말들이 많은데 과연 어떤 것이 사실이고 어떤 부분은 과장된 이야기인지 오늘 제가 아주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어떤 상태일까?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입이 바짝 마르고 머리가 멍하고 몸은 축 늘어진 듯 무겁고 가끔은 어지럽기까지 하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 느낌의 공통된 원인은 하나입니다. 밤새 몸이 말라 있었다는 것. 우리가 자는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고 숨쉬고 땀도 조금씩 나고 특히 나이가 들면 몸에서 수분이 빠지는 속도는 비슷하지만 채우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몸은 하루 중 가장 수분이 부족하고 굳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장의 움직임도 가장 느리고 혈액 흐름도 가장 무겁고 근육도 말라있어 잘 굳습니다. 이 상태에서 첫 한 잔이 들어가면 몸은 그걸 신호로 삼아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왜 그냥 물이 아니라 연한 소금물 한 잔이 좋을까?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면 소금물의 진짜 역할을 정확히 알게 됩니다. 첫째, 아침의 장은 움직임이 매우 느립니다. 물이 들어가면 장이 깨어나는데 그 물에 소량의 소금이 들어있으면 장이 자극을 아주 부드럽게 받습니다. 둘째, 물과 소금은 같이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서 수분이 몸에 조금 더 빠르게 흡수됩니다. 전날 저녁에 짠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가 아니고 소금 양만 적당하면 아침에 수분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밤새 나트륨이 조금 빠져나간 상태에서 아주 소량의 나트륨은 몸이 깨어나는 데 필요한 자극이 됩니다. 너무 많으면 문제지만 정말 소량이라면 몸이 안정적으로 깨어납니다. 즉, 소금물이 특별한 약이기 때문이 아니라 아침에 말라있는 몸이 물 전해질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소금물 한 잔이 몸에서 만들어내는 과정. 아침에 연한 소금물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는 몇 가지 순서 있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첫째, 물이 장으로 들어가면서 밤새 조용했던 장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장은 움찔하는 느낌처럼 살짝 반응하는데 이 자극이 아침 배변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수분이 혈관 안으로 쏙 흡수되면서 굳어있던 혈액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이 과정이 안정되면 아침에 일어날 때 휘청거리던 느낌이 줄어듭니다. 셋째, 수분이 조금만 들어가도 근육의 긴장이 서서히 풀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종아리, 허리, 어깨가 한결 덜 뻣뻣해지고 아침 첫걸음이 가벼워지는 겁니다. 넷째, 물을 마시고 오 분 정도만 조용히 앉아 있으면 뇌가 아, 이제 하루를 시작하자 하고 몸 전체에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마음도 차분해지고 혈압도 자연스럽게 안정되죠. 이런 일련의 변화가 아침 소금물 한 잔이 만들어내는 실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에게 유독 소금물이 잘 맞는 이유, 젊은 사람보다 육십 대 이후에는 아침에 몸 상태가 느리고 불안정해집니다. 장이 굳고 혈액 흐름이 느리고 근육의 수분 함량이 줄어 몸이 잘 굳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합니다. 아침에 아주 연한 소금물을 마시는 행위는 이 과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장이 깨어나기 좋고 순환이 빠르게 안정되고 피로가 덜 쌓이고 당 섭취 욕구가 줄고 하루의 첫 시작이 가벼워지는 것. 이 모든 것이 소금물 한 잔과 잘 맞는 이유입니다. 정확히 어떻게 마셔야 효과가 좋은가? 일어나서 한 시간 안, 미지근한 온도, 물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 소금은 반 꼬집, 짭짤하면 이미 많이 넣은 것, 마신 뒤 오 분 조용히, 그날 아침은 짠 음식 피하기, 하루 한 번만 마시기, 이것만 지키면 됩니다. 주변에서 하는 복잡한 방법, 특별한 물, 특정 소금, 그런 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마시면 안 되는 사람은 반드시 구분해야 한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혈압이 매우 높은 분, 콩팥 기능이 약한 분, 다리가 심하게 붓는 분, 의사에게 나트륨 제한 지시를 받은 분, 이런 분들은 소금물 자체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냥 미지근한 물만 마시는 방식으로 아침 루틴을 가져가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소금물보다 더 중요한 아침 전체 리듬. 소금물은 아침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후의 생활이 더 중요합니다. 햇빛 오 분, 목 어깨 종아리 스트레칭, 천천히 씹는 아침 식사, 오전 수분 리듬 유지, 짧은 호흡 세 번. 이 흐름이 정돈되면 소금물을 마시나 안 마시나 아침의 질은 훨씬 좋아집니다. 그러니 소금물만 바라보지 말고 아침의 흐름을 정리한다는 관점으로 이해하면 아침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소금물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 제가 실제로 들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아침에 몸이 덜 무겁다. 변이 잘 나와서 하루가 편하다. 머리가 덜 멍하다. 아침 첫걸음이 가볍다. 오후 피곤함이 줄었다. 이 변화의 공통점은 몸이 천천히 부드럽게 깨어난다는 점입니다. 강한 자극이 아니라 아주 약한 자극으로 몸이 자연스럽게 준비되는 것이죠. 건강은 큰 변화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거창한 식단, 비싼 보약, 특별한 운동도 아닙니다. 건강은 아침에 어떻게 깨어나는가? 이 작은 행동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소금물 한 잔은 그 작은 시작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 편안하게 하고 몸의 리듬을 조용히 되살리고 아침 어지러움, 속 불편, 피로를 줄여주며 하루 전체의 건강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몸은 나이가 들어도 습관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복잡한 것이 아니라 단지 연한 소금물 한 잔 같은 아주 작은 행동입니다. 아침 소금물과 아침 식단의 관계. 소금물 마신 뒤에 뭐 먹어야 해요? 아침을 꼭 챙겨 먹어야 하나요? 소금물 마시면 밥맛 없어질까 걱정돼요. 이 질문들을 하나로 묶으면 결국 아침 식단은 어떻게 가져가느냐의 문제인데 여기에는 분명한 원리가 있습니다. 아침 소금물은 장이 천천히 깨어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장이 깨어난 뒤 그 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음식을 먹어주는 것이 하루 전체 소화 건강을 위해 가장 좋습니다. 첫째, 아침은 가벼운 식단이 좋다. 아침은 배를 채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위를 깨우는 게 목적입니다. 밥을 많이 먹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속이 아침에 약합니다. 뜨뜻한 국물, 계란 한 개, 부드러운 죽, 견과류 몇 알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너무 짠 반찬은 피한다. 아침 소금물을 마신 후 짠 국이나 젓갈류를 바로 먹으면 나트륨 섭취가 갑자기 많아집니다. 소금물은 연한 소금물이 들어갔다는 신호만 주면 충분합니다. 아침 식사에서 짠 음식과 만나면 부종이나 혈압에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과일은 공복보다는 식사 후가 좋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는 분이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를 더 조심해야 합니다. 아침 식사를 조금이라도 드시고 난 뒤 소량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아침 소금물과 나트륨 오해 바로잡기. 우리 어르신들께 가장 많은 걱정은 바로 이겁니다. 소금물이 뭐든 간에 소금이잖아요. 그럼 혈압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이 걱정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드시 알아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총 나트륨 양이다. 아침 소금물에 들어가는 소금 양은 반 꼬집 수준입니다. 손가락 끝으로 살짝 찍는 양이죠. 이 양은 반찬 한두 젓가락에도 들어가는 양보다 적습니다. 즉, 아침 소금물 때문에 혈압이 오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혈압 상승의 원인은 대부분 하루 전체 짠 식습관 때문입니다. 소금물은 무조건 혈압을 높인다는 잘못된 생각. 혈압이 오르는 주된 원인은 소금 그 자체가 아니라 과하게 섭취한 나트륨이 몸에서 물을 잡아두는 것 때문입니다. 아침 소금물처럼 아주 적은 양은 오히려 몸이 말라 있는 상황에서 수분을 빠르게 흡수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고혈압이 심한 분은 조심. 혈압이 항상 높고 약을 먹어도 잘 조절이 안 되는 분, 다리가 심하게 붓는 분은 소금물보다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아침 소금물이 속 쓰림에 미치는 영향. 속이 예민하신 분들이 묻습니다. 소금물 먹으면 속 쓰리지 않나요? 위가 약해서 걱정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온도와 소금의 양입니다. 차가운 물 위를 자극해 속 쓰릴 가능성 높음. 짠 소금물 점막을 자극해 불편함 가능성 높음. 미지근하면서 소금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물 부담이 거의 없음. 따라서 위가 약한 분일수록 미지근한 온도가 훨씬 좋고 소금은 정말 연하게 넣어야 합니다. 아침 소금물 없이도 아침을 잘 보내는 방법. 건강은 선택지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소금물도 선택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만약 소금물이 부담되거나 입맛에 맞지 않거나 의사로부터 제한을 받으셨다면 아래 세 가지 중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아침을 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 한 잔만 천천히 마시기. 이것만으로도 아침에 장운동과 순환을 깨우는 데 충분합니다. 둘째, 따뜻한 물 레몬 한두 방울. 산뜻한 기운이 나고 입안이 상쾌해지며 아침 갈증이 줄어듭니다. 셋째, 따뜻한 물꿀 티스푼 반. 기운이 떨어지는 날 입맛 없을 때 좋은 대안입니다. 단, 당뇨 있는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을 잘 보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 건강하게 늙어가는 분들은 아침 행동 하나하나가 정돈되어 있습니다. 이건 오래 살아보신 분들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제가 직접 느낀 아침을 잘 보내는 분들의 공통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걱정되는 일은 아침에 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아침은 몸이 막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걱정거리나 무거운 생각을 이 시간에 밀어넣으면 몸이 긴장하고 하루가 불편해집니다. 조금 여유가 생겼을 때 아침 루틴이 끝난 뒤에 천천히 생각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는다. 아침에 억지로 많이 먹는 것은 오히려 속과 혈당에 부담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적당한 양이 정답입니다. 급하게 움직이지 않는다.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거나 급하게 화장실에 가거나 급하게 움직이면 어지러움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기립성 저혈압이 있는 분들이 그렇죠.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이 오히려 하루를 길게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제가 오늘 긴 이야기를 드렸지만 핵심은 하나입니다. 아침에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부드럽게 만든다는 것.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소금물을 무조건 마셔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특별한 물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아침 한 잔, 햇빛 다섯 분, 스트레칭 조금, 천천히 씹는 식사. 이 네 가지만 가볍게 실천해도 몸은 놀라울 정도로 변합니다. 나이가 들면 큰 변화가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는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남은 인생의 건강을 분명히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늘 어르신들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이 오늘도 여러분을 지켜줄 거라 믿습니다.